지영 씨, 왜 먼저 가요?
아, 그게 그, 집에 급한 일이 있어서요.
혹시 할머니 일이에요? 그럼 내가 데려다 줄게요.
아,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지영 씨 다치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혼자 보내요? 가요.
아, 아, 아니에요. 지, 정말로 괜찮아요. 지, 택시 불렀어요. 그리고 오늘 감독님이 주인공인데 감독님이 빠지는 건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작가님, 배우들, 스태프들 다 감독님 위로해주고 축하해주려고 왔는데.
지영 씨 정말 괜찮아요? 식구들이랑은 다 잘 지내는 거죠? 다른 문제 없는 거죠?
예, 지는 괜찮아요.
지영 씨, 지영 씨는 도란데 지영 씨가 기억이 돌아오지 않아서 이렇게 바라만 봐야 하는 게 힘들 때가 많아요. 나 언제까지 밀어낼 거예요? 기억이 돌아오지 않으면 이렇게 영원히 밀어낼 거예요? 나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건데요?
저기 감독님.
그래요, 얘기해요. 지영 씨 무슨 일이 있는 거 맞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먼저 가서 죄송하다고요. 그럼 저 먼저 가볼게요.
저 조심히 들어가요.
예.
지영 씨는 내 편. 오케이?
예.
잘 자요. Good night.
지영 씨, 지영 씨가 왜 공 대표랑 있어요? 집에 급한 일이 있다더니 급한 일이 공 대표 만나는 거였어요?
예, 맞아요.
지영 씨가 공 대표를 왜 만나요?
공 대표님이랑 정식으로 만나기로 했어요. 이제 공 대표님 제 남자친구예요.
아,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지영 씨 공 대표 싫어하잖아요. 지영 씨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잖아요.
저 이제 감독님 안 좋아하고 공 대표님 좋아하기로 했어요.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기로 했다고요?
아, 아니요. 아, 주, 좋아해요. 지, 지가 말이 잘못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감독님, 이제부터 늦은 시간에 저희 집 앞에 찾아오고 그러지 마세요. 이러는 거 부담스러워요. 현장에서 뵐게요. 조심히 가세요.
고 감독, 어제도 그렇고 아침 대바람부터 왜 찾아와? 왜 자꾸 우리 지영이 흔들어? 저 사람 끝난 지가 언젠데. 아, 대체 왜 그래?
지영 씨 공 대표 만나는 거 백 대표님이 시킨 거죠? 지난번에는 나이트클럽 보내더니 이번에는 뭐 때문에 지영 씨 공 대표한테 보낸 거예요? 혹시 공 대표한테 돈 받았어요?
돈? 아, 돈이라니 무슨 돈? 아, 아니 지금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어, 나 참 어이가 없네. 말이 무슨 뭐, 뭐 다 말인 줄 알아? 아, 아, 그리고 이게 원래대로 다 돌아가는 거야. 원래 지영이하고 공 대표 좋아하는 사이였어. 약혼하려던 사이였다고. 아니, 아니 근데 고 감독, 지금 이거 무슨 권리로 따지는 거야? 아, 나 진짜, 아니, 나, 나 지금 말하다 보니까 어이가 없네?
지영 씨가 돌아왔을 때도 백 대표님이 돌아 돈 때문에 힘들게 했잖아요. 돈 때문 아니면 지영 씨가 이럴 이유 없어요.
아니, 그게 뭐 때문이든 고 감독이 무슨 권리로 이거 지금 따지고 있냐고. 지영이랑 무슨 사이라고. 아, 설마 감독이 여배우한테 흑심이 있어서 이러는 거야? 이거 직업 윤리에 어긋나는 거야. 고필승 감독님, 앞으로 우리 김지영 배우한테 관심 끄세요. 아니면 이거 나 문제 제기합니다. 어? 감독이 감독의 권위로 여배우 힘들게 한다고, 갑질한다고.
아, 아 그리고 그리고 저기 이거 고 감독이 나이트클럽에 물어준 오천만 원이야. 뭐 꼴랑 오천만 원 물어줬다고 유세 떠는 것 같은데 내가 그래서 이자 오십만 원까지 넣었어. 이걸로 계산 끝났으니까 앞으로 우리 지영이 흔들지 마. 분명히 나 갚았다. 와, 나 진짜 그냥 가려고 했는데 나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야, 고필승이, 넌 양심도 없니? 야, 너만 아니었으면 우리 도라 공 대표랑 결혼해서 지금까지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았을 거야. 너만 가만히 놔뒀으면 우리 도라 그렇게 죽지도 않았어. 지금 우리 도라 저꼴로 나타난 거 봐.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 고필승이, 네가 진짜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우리 지영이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앞으로 우리 지영이한테 직접 거리지 마. 알았지? 와, 나 진짜 부탁할게. 어? 와, 와, 나 진짜.
근데 백 대표 이 돈이 어디서 난 거야? 설마 진짜 또 돈 때문에? 그래, 설마. 사람이라면.
김지영, 너 청승맞게 여기서 뭐 하는겨? 너 여기 왜 또 온겨? 너 이러면 안 되는겨.
지영 씨! 지영 씨, 여기 왜 왔어요? 나 보러 온 거죠? 근데 왜 도망가요?
아, 아니에요. 저, 저 감독님 보러 온 거 아니고 저 근처에 잠깐 왔다가.
지금 나 보러 온 거 같은데 왜 거짓말해요?
맞아요. 사실은 나 감독님 보러 왔어요. 감독님한테 너무 미안한 것 같아서.
나한테 미안하다고요? 뭐가요?
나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미안해요.
지영 씨 잘 들어요. 미안한 사람은 나예요. 나중에 기억 돌아오면 내가 왜 이런 말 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영 씨한테 이런 말 할 자격 없지만 이렇게 만났으니 그래도 해야겠어요. 공진단 대표 만나지 말아요. 그 사람 지영 씨한테 좋은 사람 아니에요.
제가 여기 괜히 온 것 같아요.
지영 씨 내 말 들어요. 나 지영 씨 다칠까 봐 걱정돼서 그래요. 지영 씨 그 사람이랑 약혼하려고 했던 건 사실이지만 그 사람 좋아하지 않았어요.
저 가볼게요.
너 이럴 거면 차라리 기억 빨리 돌아오던가!
오빠는 나의 별, 나는 오빠의 달. 죄송해요. 저 못하겠어요. 나 이거 몇 시간만 찍으면 이십억 벌어. 오빠가 그 돈 줄 수 있냐고. 후회를 해도 내가 아니까 오빠 이십억 없으면 입 닥치고 가라고! 이제 다 알았어.
지영 씨! 지영 씨!